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묵 볶음을 해보겠습니다. 어묵은 세 장 준비했어요. 어묵은 이렇게 긴 쪽으로 돌돌 말아줄게요. 말아서 이렇게 채쳐주듯이 잘라주세요. 고추는 두 개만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겠습니다. 파는 조금만 잘라줄게요. 삼분의 일 정도만. 양파도 약간만 넣어주겠어요. 당근도 약간만 썰어서 넣어주겠어요. 어묵이 뜨거운 걸로 데쳐내면 좀 어묵이 너무 물렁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차가운 물로 이렇게 해서 한 두 번 정도 씻어서 기름기를 좀 빼주세요. 기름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기름 좀 두르고요. 어묵을 씻어서 물기를 또 뺐어요. 넣어주고 이렇게 볶아주겠어요. 당근 좀 넣어주고요. 미리 양파도 이렇게 넣고 같이 볶아줄게요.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져 가고 있죠? 그러면은 맛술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. 간장, 간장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올리고당, 올리고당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어요.
그리고 마늘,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스푼 정도 넣어주고 풋고추 썰은 거 넣어주겠어요. 파 썰은 거 넣어주고요. 후추 약간만 넣어주세요. 통깨만 송송송 넣어주고 참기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러면 다 볶아졌지요? 어묵볶음이 다 되었습니다.